채무자들을 조금 더 도와주기 위한 준칙들 같은 경우는 광주지방법원에서는 실제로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 중에 몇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예, 광주지방법원 개인회생 파산 특징! 실은 제 사무실이 광주광역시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로 제 사무실 개인회생 파산 사건은 광주 전남 이쪽 관할 분들이 절반이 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분들이 타 지역에서 이제 저한테 문의를 하셔가지고 진행을 하는데, 제가 이거를 영상을 찍을까 막 고민을 했어요. 왜냐면 광주지방법원에 대해서 안 좋은 소리를 좀 하려고 <laughs> 이 영상 찍어서 만약에 광주지방법원에 개인회생 위원님이나 뭐 파산관재님이나 뭐 판사님 이거 보시고 어라 저것이 우리 광주지방법원을 안 좋은 소리를 하네 이렇게 해서 혼날까봐 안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제가 광주광역시에서 활동하는 법무사로서 개인 파산, 개인회생 전문가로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요. 광주지방법원도 궁극적으로 좀 많이 바뀌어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광주에서 개인회생 파산을 관련된 회생위원님, 파산관재인님, 판사님, 저는 어떤 악의적 의도도 없습니다. 다만 다른 법원들과 비교만 좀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첫 번째, 개인회생 기각률 광주지방법원 전국 일 위입니다. 제가 몇 개 전 영상에서 전국 법원별 개인회생 기각률 순위에 대해서 내가 올렸거든요. 그거 한번 봐보세요. 개인회생 기각률 전국 일 위, 이천이십삼 년 팔월 기준 십구 점 오사 퍼센트. 그러니까 다섯 명 중에 한 명은 기각입니다. 개인회생. 개인파산 기각률 십 점 오삼 퍼센트 전국 삼 위입니다. 그만큼 이제 까다롭다는 얘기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금지명령도 절반 이상은 안 받아줍니다. 일단 사행성, 최근 대출 있으면 금지명령 거의 기각이에요. 반면에 서울회생법원이나 이런 회생법원들은 거의 받아주죠. 근데 광주지방법원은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주식, 코인 막 이런 사행성이 있거나 이러면 안 받아준다고 생각하시는 게 마음 편합니다. 진짜 안 받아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서울회생법원이나 뭐 이렇게 수원회생법원, 부산회생법원 등이 시행하는 채무자들을 조금 더 도와주기 위한 준칙들 같은 경우는 광주지방법원에서는 하나도 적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광주지방법원의 관계자 여러분들. 실제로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 중에 몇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양육비 채권 같은 경우는 서울회생법원은 최우선 변제 채권을 규정을 해서 그것 먼저 이렇게 갚게끔 돼 있어요. 양육비 채권. 근데 이쪽은 특별생계비로 해가지고 일반 채권과 동일하게 평가합니다. 두 번째, 배우자 명의 재산은 서울회생법원은 원칙적으로 채무자분들의 청산가치에 반영하지 않아요. 그런데 여기 광주지방법원 및 이 지역의 지방법원들은 무조건 이분의 일 무조건 편입시킵니다. 배우자 명의 절반 무조건 이분의 일 편입을 시켜요. 세 번째, 청년 취약계층 등에 대해서 삼십육 개월 미만 개인회생 변제기간을 서울회생법원은 받아주고 있습니다. 뭐 이십 몇 개월로 해서도 기간 단축에 대해서 광주지방법원 제가 신청하는 것마다 주구장창 전부 다 안 받아주셨습니다. 제가 했던 사건들은. 그 다음에 네 번째, 서울 같은데 이런 뭐 주거비, 교통비 등 최저 생계비 외에 추가 생계비에 대해서 준칙들이 나와 있어요. 얼마씩 좀 더 인정해 주라고. 근데 광주지방법원 그거 인정해 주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부양가족. 원칙적으로 미성년 자녀 외에 다른 분들 거의 인정해 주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광주지방법원은 개인회생 파산이 전국 어떤 회생법원이나 지방법원보다 까다롭고 어렵습니다. 다만 여기서 제가 말씀드릴 거는 저희 사무실은 단 한 번도 개인회생 파산 기각이나 폐지 받아보지를 않아서 <laughs> 어렵지만 이쪽 관할로 신청하신 분들도 충분히 어려운 채무에 대해서 회생파산을 통해서 다 극복할 수 있습니다.